어제 오늘 이렇게 비가 또 많이 내립니다. 그래서 어제도 산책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 우산을 쓰고 산책길에 나섰습니다. 낮 시간에 비가 많이 왔는지 개울에는 물이 세차게 흘러내립니다. 가을비 같이 비가 아주 산책하기에 좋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산책을 하면서 이제 밤 11시에 있을 철야 예배를 생각합니다. 이제 무릎신학교에서는 10기부터는 대면 사역으로 이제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공간 처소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 워킹 힐캠 그 사역을 위해서 공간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하셔서 기도하는 중에 참 빠르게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한 은사님을 예비하셔서 기도할 처소를 예배할 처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. 안양에 사시는 다니엘님의 헤어샵이 굉장히 넓은데 그분의 마음을 열어서 그 공간을 오늘 저녁 사역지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고 앞으로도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은 그곳에서 철야 기도회가 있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늘 모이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지역이기도 하거니와 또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로 참여를 하지 못해서 아쉽습니다. 그러나 또 생방송으로 소개가 된다고 하니까 함께 참여하고자 합니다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에 갔을 때 기도 처소가 있는가 하고 안식일에 나가다가 예비된 한 영혼 루디아를 만나게 하셨던 사건이 생각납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다니엘님의 마음을 열어서 이렇게 저희 방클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처소를 제공해 주십니다. 아버지께서 크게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. 또 나무님도 또 엘리사벳님도 또 많은 분들이 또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런 일들을 위해서 쓰임받고 계심을 볼 때 감사하고 참 귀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주님, 오늘 밤에 있을 사역 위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멘.